안녕하십니까? 방배느티나무 쉼터 회원 여러분, 내과 전문의 박종훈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여름에 흔한 식중독을 피하는 방법을 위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식중독이라는 것은 구토하고 설사하면서 배 아프고 발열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음식을 먹은 다음에 3시간에서 3일 정도 이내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증세들의 심각성과 지속 시간은 각각 원인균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포도상 구균에 의한 식중독은 한 1시간에서 6시간 내에, 그 다음에 대부분 24시간 내에 회복이 됩니다만은 살모넬라균이나 병원성 대장균의 식중독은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주로 최근 5년간의 식중독 환자 수는 보통 6월, 7월, 8월에 제일 많이 발생하는 걸로 잘 알려져 있고요. 이러한 식중독의 종류에는 세균성 식중독으로서 살모넬라균, 병원성 대장균군, 캄필로박터 제주니라는 그런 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모넬라는 주로 달걀, 육류, 가금류에서 주로 발견되고 음식을 충분히 가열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병원성 대장균은 채소, 과일 등에 오염될 수 있고 가축의 분뇨가 환경에 유출될 경우 증가합니다. 캄필로박터 제주니균은 주로 닭고기에서 발생하고 생닭을 적절히 손질하지 않은 경우에 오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오염된 물이나 식품을 통해서 전파되는데 집단 발병이 흔합니다. 이래서 이러한 식중독의 잠복기를 우리가 확인하고서 원인균을 구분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기타 식중독으로는 로타바이러스에 의한 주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집단 수 있는 것들이 있고, 곰팡이의 독소에 의한 곡류나 견과류에 곰팡이가 생겨서 식중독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식중독을 올 수 있는 게 자연독이라고 해서 동물성 자연독은 복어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고, 여름철에 또 조개류에 의한 조개 독소, 버섯독 같은 거, 그다음에 감자독, 그다음에 곰팡이 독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식중독의 원인이 됩니다. 우리 지역에서 식중독 발생이 얼마나 많이 생기는 것은 국민건강알림 서비스라는 홈페이지에 가서 식중독 탭을 하면은 우리 지역에 있는 현재 유행하는 식중독을 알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식중독이 오면 설사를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수분 보충, 또 구토로 의해서도 수분이 빠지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물이나 이온 음료를 충분히 보충해서 탈수를 예방하는 게 좋겠고, 끓인 물이나 소금물, 포도당이 함유한 음료가 좋겠습니다.
음식 섭취는 증상이 심한 경우 음식을 먹지 않는 게 좋고, 증상이 호전되면 미음이나 죽 같은 것을 천천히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지사제라고 그래서 함부로 복용하면 장 속의 독소나 세균 배출이 늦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전문의의 상의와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증세가 2일 이상 계속되고 하루에 막 6번, 8번 이상의 붉은 변이 나오거나 피가 섞여 나오면 이건 심각한 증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병원을 방문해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예방으로는 우리들이 음식을 섭취할 때 잘 조리하고 보관을 잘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육류나 가금류나 해산물 같은 것은 충분히 익혀서 먹어야 되고, 특히 닭고기와 달걀은 중심 온도가 상당히 높은 온도로서 1분 이상 가열해서 완전히 익혀야 됩니다. 그리고 조리된 음식은 빠르게 섭취를 하고 남은 음식은 냉장 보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위생관리, 음식 조리 전후에 화장실 사용 후 달걀, 육류 등 식재료를 만든 뒤에는 반드시 비누로 손을 30초 이상 닦아야 되고요. 칼과 도마가 용도별로 젖은 것과 마른 것을 사용할 때 좀 구분해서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은 반드시 끓여서 만드는 것이 좋고, 지하수, 약수, 우물물 등은 식중독 균에 의한 오염 가능성 때문에 피하는 것이 특히 여름철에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상과 같은 여러 가지 식중독의 예방을 위한 6가지 수칙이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손 씻기, 익혀 먹기, 끓여 먹기, 세척 소독하기, 구분해서 사용하기, 보관온도 지키기가 식중독 예방의 6가지 원칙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름 식중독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즘엔 날씨가 하도 더워서 또 열사병에 걸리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건강 유념하시고 식중독 안 걸리시는 건강한 여름을 나시기를 고대합니다.